아, 주말인데 그리고 또 이렇게 바이크를 한번 타러 나오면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지거든요. <laughs> 싫기보다 나온 김에 좀 더 타고 싶은 거지. 그래서 목적지를 원래는 강화도 동막해수욕장을 갈까 했는데 잠수교로 가고요. 잠수교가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차 없는 다리가 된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차랑 오토바이랑 이런 것들은 이제 못 들어가게 되는, 그렇게 바뀌기 전에 가야 된다고 막 이렇게 약간 그런 글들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열심히 가고 있고요. 우선 1차 목적지를 잠수교로 정했고요. 오늘 이상하게 라이더들이 안 보이네. 오늘따라 유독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오늘 없지? 다 놀러 갔나? <laughs> 깜짝이야. 오늘은 잠수교를 갈 때 그때처럼 실수해서 엄한 길로 가서 다시 돌아오지 않게끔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야! 확실히 잠수교 쪽으로 오니까 라이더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서울은 서울이다. 어디 가는 거지? <laughs> 일행인 척 따라가기. 처음 잠수교 왔을 때가 생각나네. 일출이 너무 좋았는데.
What you're always chasing. I know I To hide, but you're not always keen on seeking. You said you're up for the fight, but I would rather keep on pretending. I feel the divide between you and I, like the distance between the dark and light. But just as the dawn is both day and night.
뭔가 이태원스럽네? 라기에는 이태원이네요? 뭔가 이태원스럽다고 했는데 진짜 이태원이었어. 아, 이런데 기아 매장도 있고 신기하네. 역시 이태원인가? 알 수가 없어. 흐름을. 어쩌다 보니까 성수동에 RSG, 알스, 성수 핫한 성수동을 한번 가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만 좀 없었으면 좋겠다. 거리 street이랑 이런 게 좀 어떤 느낌인지 보고 싶은 거지. 사람 많은 거는 그럼 안 들어가지. 위험해서 신경 쓰이는 것도 많고 해서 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8km 다 왔습니다. 한 8분, 5분 내로 도착할 것 같고. 아, 차들 많다. 뚝섬역이랑 성수랑 가까운가 봐요. 진짜 서울 하나도 모르겠다. 시골 사람은 뭐 알 수가 있나? 성수역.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되는데 이렇게 가면은 일방통행이라 갈 수가 없습니다. 아, 시골 사람 큰일 날 뻔했다. 역주행할 뻔했네. 바로 바로 알색인데? 뭐가 핫하다는 거야? 그냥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서 그런 건가? 어허, 뭔가 괜찮아 보입니다. 어허, 뭔지 모르겠지만 공간 뭔지 모르겠네. 아, 너무 촌놈 같다. 두리번 두리번. 하지만 촌놈인걸요. 무신사가 여기 있었네. 노른산 떡볶이를 가봅니다. 근데 그때 보니까 영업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노점상이 없어진 것 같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보고 없으면 포기하고요. 있으면 야식을 먹어보겠습니다. 페라리가 있어. 노른산 떡볶이가 없어졌습니다. 까비. 그냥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배가 고프지만 집으로 바로 그냥 복귀를, 집에 가서 다이어트를 마저 하겠습니다. 에이, 참자. 아, 배고파. 햄버거도 있고, 아, 배고파.
사당이네. 사당역을 바이크 타고 오는 건 처음입니다. 하긴 서울 각각 곳곳이 다 거의 다 처음이지 않을까, 바이크 타고 오는 거는. 오늘 밤바리 200km를 채웁니다. 야, 어쨌든 200km를 채우네. 오늘 하루가 너무 길다. 이제는 헬멧 안 쓰면 바이크 타는 게 조금 무섭습니다. 약간 그래도 최소한의 보호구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만에 하나 넘어졌을 때 생각하면 보호구를 안 했을 경우에 살 쓸리면 나만 손해잖아. 오늘의 라이딩은 여기서 끝. 달나무복.
You change the mood when you're walking with a smile, yes you do. I haven't been happy for a while. To be honest, I've been a mess, moving all my feelings around like chess, but you changed the